고생하셨습니다.
네. 이거 승률을 예, 아니면 순위를 말하는 거예요? 몇 할? 승률 몇 할? 7할이요.
오!
6할, 6할에서 7할?
<laughs> 7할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요즘 컨디션은 어때요?
컨디션만 좋아요.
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오랜만에 뵙는군요.
그러니까요.
후반기 예상 승률? 승률?
네.
9할이죠.
오!
9번 이기고 한 번은 그냥 쉬어가고.
쉬어가고.
네네.
고생하셨습니다.
네.
예상 승률?
네.
몇 게임 남았죠?
한 60경기? 채 안 남았어요.
지금 60경기 남았어요, 우리? 60승.
<laughs> 60승. 저도 응원하겠습니다.
화이팅!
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퇴근길 질문이에요.
계속 이겼으면 좋겠어요.
60경기 60승.
승률은 모르겠고 그냥 계속 이겼으면 좋겠어요. 그냥 하루하루 이겼으면 좋겠어요.
저도요.
네. <laughs> 네, 네.
<laughs> 얼른 푹 쉬세요. 좀 오랜만이잖아요, 홈 경기?
홈 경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
그쵸.
후반기 예상 승률 한 7할 정도 해야죠.
7할.
<laughs> 그 정도 높은 이 목표를 가지고 하면 저희가 팀이 또 지금 또 상승세 타고 있으니까 후반기 또 좋은 팀 분위기도 그렇고 좋은 것 같아요.
오. 네.
좋은 성적 나올 것 같아요, 왠지.
일단 8월 7할 되는 걸로.
네, 무조건.
무조건.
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진짜 열심히 하셨는데 오늘 질문입니다.
아, 제가 그렇지 않아도 계산을 해봤는데 우리가 한 5할 9푼은 돼야 되더라고.
<laughs> 오.
6할 가까이 돼야 되더라고. 6할, 6할.
6할 되면 단상에서 뛰시나요?
6할. 단상에서.
날아다니시나요?
날개 주시면 내가 날아다니겠습니다. 6할.
<laughs> 6할. 고생하셨습니다. Today question is expected winning rate.
Expected winning rate in second half. Very high.
About percent.
I don't know. If we win every day, then we'll be good.
Man said 74%.
Oh, wow.
<laughs>
Nice. I hope so. Hope he's right.
Yeah, me too. I hope so too.
Yeah. Bye, Jugo.
Bye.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?
뭐 이것저것 많이 와가지고. 글러브랑
오, 셀러.
셀럽은 택배가 많이 오나요?
<laughs> 뭔가 선물 많이 받은 느낌?
아니, 그냥 야구 장비라 가지고.
오늘 질문입니다.
후반기 예상 승률? 우리 지금 몇 할이죠?
지금 winning 그리고 한 번 이겼으니까
5승 2패니까 5승 2패씩 계속 하면 되겠는데 또 winning하고 또 winning하고 sweep 한 번 하고 또 winning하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지 계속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습니까?
그럼 네. 이야, 그럼 내일도 승리?
내일도 이기고 모레도 이기고.
<laughs> 계속 이기고.
네.
조심히 들어가세요.
고맙습니다.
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오랜만인데요?
네.
잘 지내셨어요?
예, 열심히 살았어요.
<laughs> 열심히 살았다고요?
네.
Oh yeah, handsome boy.
<laughs>
Handsome boy.
Handsome boy. 고생하셨습니다.
그렇습니다.
오늘 이거
예상 승률이요?
네.
100%죠.
100%. 100%.
안녕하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후반기 예상 승률은 9할.
9할. 9할 되면
9할 되면은 바로 한국 시리즈.
<laughs> Have a good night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질문입니다.
어? 아니, 선수들. 선수 통장이다.
<laughs> 저요, 코치님도 해주세요.
선수들 해주세요, 선수들.
절반 이상.
무조건.
무조건.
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네.
고생하셨습니다.
100이요.
100이요?
네.
전승?
네, 전승을 목표로 해야죠.
오.
그러다 지면 어쩔 수 없고.
<laughs> 다 이겨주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근데 누구 글씨인지 모르는데 진짜 못 썼다.
아, 너무 급하게 썼어요.
후반기 예상 승률?
네.
일로 가도 되죠?
이 페이스 들어가면 지금 두 번 졌으니까 9할, 9할.
9할. 9할. <laughs> 구승민 선수.
네?
뒤에서 9할이라는데요?
제가 9시잖아요. 9할 9분 9리.
오, 9할 9분 9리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한 8할?
8할?
후반기 8할?
8할? 8할. 8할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승률은 당연히 지금 내가 좀 현실적으로
네, 현실적으로 5할 5푼?
5할 5푼까지 올라가야죠. 네.
지금까지 나온 승률 중에 제일 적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이렇게 되면 스파이 취급받는데. 네, 그래도 그 정도 하면 충분히 가을 야구는 될 수 있을 거라 됩니다. 화이팅! <laughs> 롯데 화이팅!
<laughs> 급 결말.
네, 롯데 화이팅!
<laughs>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오랜만이죠?
네. 7할 하면 되지 않을까요?
7할.
네. 아, 7할 힘든가?
근데 지금 저희 이기시면 될 것 같은데요?
지금 우리 승률이
5승 2패니까.
7할이네요, 그럼 딱.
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예상 승률?
예상 승률
한 70%?
70%? 70%?
좀 반반만 갔으면 좋겠습니다.
5할?
5할만 넘었으면 좋겠어요.
네.
70% 가고 가을 야구 가야지.
오, 고생하셨습니다.
What's gonna be our winning rate for the
700.
700?
Yeah. See you, Billy Porter.
See you, Dixon. 고생하셨습니다. 머리가 엄청 많이 자랐어요.
많이 자랐죠?
네.
깔끔하게 좀 다듬었는데.
진짜요?
별 차이는 없지만 깔끔하게 다 지금이 5승 2패.
5승 2패.
승률로 따지면은 65%일 것 같습니다.
오, 철저한 분석.
네, 투수들이 지금 굉장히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, 또 타자들이 좀만 더 힘내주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가을바람 좀 맞고 싶네요.
아, 저도 맞고 싶네요. 롯데 팬으로서.
<laughs> 롯데 팬으로서?
네, 롯데 팬으로서 또 가을 야구 오랜만에 보고 싶어요.
아니, 준이 55%라고 얘기했다고요.
네, 거기는 LG 팬이기 때문에 네, 스파이입니다.
자기 스파이 아니라고 그랬는데.
스파이자 LG의 전력을 다 알고 있는.
고생하셨습니다.
주방 예상 승률 100%.
네, 100%. 오, 충렬 선수는요?
뭐 원중에 있으면 100% 안 되겠습니까?
오늘 윤구 선수가 엄청 갈궜다고.
나를?
<laughs> 네, 하던데요.
윤구형이 그래요?
네, 어깨 좀 낮춰야 된다고.
더 올릴게요. 네. 아직 적응을 약간 못 하셨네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브라이스 하퍼컷 혹시?
하퍼.
혹시?
예상 승률이요?
네.
승률보다는 계속 계속 잘해서 가을 야구 가고 싶습니다.
오, 저도요.
저도요.
저도요. 네. 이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, 멋있게. 오, 오.
하지 마요.
오, FW 머리 스타일. 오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아주 현수막도 붙어 있고 오늘 주인공이시던데요.
주인공이랄 게 있나? 예상 승률? 6할?
6할. 그 중에 아섭 선수의 지분은?
지분은 한 50% 될 것 같은데.
50%요?
왜냐면 뭐 전반기 때 내가 못했으니까 내가 좀 정신 차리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.
네. 오늘도 잘했잖아요.
계속 잘해야지, 꾸준하게.
Hi Hank, how have you been?
Long time no see.
Long time no see.
What's up? Yeah, that's a small camera.
Yeah.
후반기?
후반기.
후반기?
Yes.
What does 후반기 mean? I forgot. Sorry.
A second half.
Second half? Oh, expected win rate.
Yeah.
How many games do we have left?
60?
75-0.
75!
Including playoffs.
Ah, the best pitcher in the world!
Hi. How are you? Today.
<laughs> Win rate.
Oh, win rate?
Yeah.
Amazing. We need to win more games and go to the playoff. Yeah, and we go to the playoff for sure.
Playoff?
Yeah, playoff.
I hope so.
Yeah.
<laughs>